고환 얘기를 할 차례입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정자 이야기도 다 했고 이제 결혼을 해서 아이를 가지려면 어떤 것들을 주의하면 좋을까, 어떤 것들을 하면 아이를 잘 가질 수 있을까에 대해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알짱연구소의 가장 주인공 고환에 대한 이야기를 할 차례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고환의 뭐 위치와 어떤 기본 정보부터 한번 훑고 지나가 보죠.
네. 그렇죠. 우리가 고환 고환하면 언제나 그냥 떠오르는 게 있겠지만 기본적인 정보도 얘기를 나눠보면 할 게 많습니다.
네. 어.
기본적으로 일단은 고환은 몸 밖에 있죠.
네.
자, 여성의 난소는 어디 있습니까?
몸 안에.
몸 안에, 골반 속에 있죠.
네.
난소와 상동기관, 그러니까 난자를 만드는 난소와 같은 기관이 바로 이제 정자를 만드는 고환이죠.
네.
고환은 근데 난소처럼 골반 속에 있지 않아요.
네.
밖으로 빠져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음낭이라는 그 주머니에 고환이 쏙 들어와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죠.
네. 네.
그래서 난소와 고환은 상당히 비슷한 기관이지만 위치 자체가 엄청나게 다르고 입장도 다르다. 근데 두 가지가 하는 일이 정자와 난자를 만드는 비슷한 일인 것 같지만 이게 상당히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알아놓으면 상당히 좋을 겁니다. 이 고환은 사실 이렇게 음낭 안에 들어있는데 음낭을 이렇게 만져보면 고환이 되게 매끌매끌 이렇게 막 도망다니죠.
네. 아주 그냥 음.
예, 요리조리.
<laughs>
<laughs> 왜 그렇게 매끄럽게 만들어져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외부의 충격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죠. 외부의 충격을 피하는 게 첫 번째고요.
네.
두 번째는 우리가 다리 사이에 고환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이 녀석들이 다리 사이에 두 녀석의 위치가 똑같아요. 근데 그 밖에서 다리가 이렇게 막 움직인단 말이죠.
음.
그럼 그 사이에서 고환끼리 서로 부딪히지 않겠어요?
그쵸. 두 개니까 이렇게.
그렇죠. 얘들끼리 막 맞부딪힐 거 아니야.
음. 네.
근데 거기서 마찰력이라는 게 존재하면 어떻게 되죠?
열이 발생하거나
열이 발생하거나 닳아 없어지겠지.
<laughs> 배가 고자라니.
<laughs> 우리 소중한 고환이 <laughs> 달리기를 했는데 고환이 없어.
<laughs> 어, 뛰고 봤더니, 어?
<laughs> 뛰고 났으면 없어.
<laughs> 음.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절대 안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정말 매끌매끌매끌한 막으로 백막이라는 아주 매끄러운 막으로 쌓여 있고 그 주변에는 아주 매끄러운 물질들이 달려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고환이라는 녀석은 웬만한 충격에는 절대 충격을 받지 않고 요리, 요리조리 빠져나가고 서로 간의 마찰도 발생하지 않도록 그렇게 매끄럽게 만들어져 있는 거죠.
음.
자, 고환의 높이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음, 한 번도 생각 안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자, 고환은 같은 높이일까요? 다른 높이일까요?
방금 말씀하신 걸 생각하면은 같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왜?
부딪힐 확률이 높아질 것 같아요.
그렇죠. 같은 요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걸으면 쫑쫑쫑 이렇게 서로 맞부딪힐 수가 있죠.
음. 어, 그럴 수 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고환의 높이는 약간 다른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고환 반개 정도 크기 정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맞부딪히지 않도록 높이 차이가 있습니다.
음.
어느 쪽이 더 높다 낮다는 뭐 특별히 정해져 있지는 않은데, 예, 보통은 이렇게 대부분은 높이가 차이가 납니다.
아.
근데 고환 하나 크기 이상으로 이렇게 차이가 난다면 고환이 덜 하강한 것일 수 있습니다.
네. 어.
자, 고환이 덜 하강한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고환의 하강. 고환이 어디서 내려올까? 엘베도 아니고.
어딘가에 껴져 있다 나온 건가?
어디에서 만들어져 있다가 음낭으로 배달됐다는 느낌 없어요, 혹시?
아.
그죠?
네.
내가 제가 고환 설명할 때 항상 에반게리온을 설명하는데 에반게리온이 이렇게 움직이려면 등에 뭐가 꼽혀 있어야 되지?
아, 요즘 젊은 분들이 아시려나? 그,
어차피 저희는 중년 타겟이기 때문에. <laughs> 전력선이 꽂혀있죠.
그 전력선이 꽂혀있죠. 네.
파워 케이블이 꽂혀있죠.
네.
사실 고환도 몸속에 있다가 음낭으로 내려오고 그리고 이 고환을 먹여 살리기 위한 혈관과 신경 다발을 가진 채로 이렇게 음낭으로 배달된 상태입니다. 그러면 고환은 처음에 어디서 만들어지느냐?
어.
콩팥 옆에서 만들어져요.
어.
콩팥 옆에 여기.
꽤 높이서 만들어지네요.
그렇죠. 그래서 고환이 콩팥, 엄마 뱃속에서 우리가 발생할 때, 그러니까 우리가 수정란에서 우리가 쫙 막 세포 분열을 하고 이렇게 쫙 이렇게 신경관이 만들어지고 이러면서 우리가 아이가 되고 이제 태어나기 전까지 자꾸 자라잖아요.
오. 네. 네.
그렇게 만들어질 때 콩팥이 만들어진 그 옆에서 고환이 만들어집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태어날 때쯤 되면 여성의 난소는 골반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고 남성의 고환은 쭉 타고 내려와서 우리 음모 위쪽에 있는, 음모 뒤쪽에 있는 살을 서혜부라고 부르거든요.
어. 네.
그 서혜부를 뚫고 고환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태어나기 한 몇 달 전부터 고환은 하강하기 시작해요.
음.
그래서 고환이 쭉 하강해서 음낭 안으로 쏙 들어오는데 이게 덜 내려오면 정류고환이라는 질환이 됩니다.
어.
왜냐하면 서혜부는 고환이 지나가는 터널이 있어요. 몸 속에서 몸 밖으로 나오기 위해서 지나가야 되는 터널이 있어요.
네.
네, 그 터널에 고환이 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애가 태어났는데, 남자애가 태어났는데 고환이 한쪽밖에 없어. 그럼 한쪽은 이렇게 배를 만져보면 이제 위쪽에 잡혀 있단 말이죠.
음.
그럼 그걸 내려주는 수술을 해줘야 됩니다.
어. 지금 성인도 다시 밀어넣을 수 있나요?
성인기까지 만약에 그걸 방치해두면 암으로 바뀌어요. 네, 그래서 정류고환이라는 질환은 딱 태어나면 무조건 병원에서 확인을 합니다.
아. 아, 그렇군요.
고환이 양쪽이 다 내려왔는지를 보고, 물론 우리 세대에는 어, 확인을 안 해준 병원도 있었나 봐요. 그래서 아직 무조건 백 퍼센트 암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네네.
아직도 몇 년에 한 번씩은 성인기에 정류고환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제가 이렇게 만져보잖아요.
네.
거기 들어있습니다. 그럼 초음파로 확인 딱 한 다음에 바로 대학병원으로 전원 드려가지고 그분은 이제 서해부에 걸려있는 고환은 제거하는 게 좋죠.
네. 아, 그렇구나.
언제든 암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고환이라는 녀석은 콩팥에서 만들어지고 그리고 쭉 내려와서 서해부를 지나 음낭으로 내려오는데 이 내려오는데 문제가 생기면 정류고환이라는 질환이 생기기도 한다.
네.
뭐 요런 이야기도 지금 나눌 수가 있겠네요.
어, 네.
재밌죠?
오, 처음 알았습니다.
예, 고환의 높이가 약간의 차이가 나는 것은 아주 생리적인 것인데 하나 이상, 고환 크기가 하나 이상으로 나서 고환 하나가 저 위쪽에 붙어 있다.
음.
그럴 때는 병원에 가서 진료를 보는 게 좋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